첫 번째 일단 이제 우리가 들어갈 건데 처음 듣는다. 법 처음. 아, 법 처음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커리큘럼이 커리가 학원 홈피에는 있는데 같이 이렇게 볼게요. 그죠? 지금 우리가 5, 6월 개념이 5월과 6월, 그리고 7월과 8월, 그죠? 9, 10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이제 기본이고 이게 기초를 했고 얘가 이제 기본의 완성 뭐 이렇게 하고요. 이게 이제 심화죠. 이렇게 이렇게 흘러갈 예정이에요. 그다음 문풀 가고 뭐 이렇게 갈 거니까. 근데 이 셋 과정이 늘 같아요. 이렇게 같은데 조금씩 더 확장시켜서 그러니까 누적되어 갈 거예요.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도 못 알아듣다가 알아들었는데 아, 이게 이렇게 확대되는 거구나 라고까지 가는 그 과정으로 흘러가서 계속해서 반복은 될 거니까 처음이라고 해서 뭐 그렇게 당황하지 말고 지나갔었으면 좋겠어요. 그 다음에 몇 가지만 좀 얘기를 할게요. 첫 시간이니까. 프린트물은 다 받았죠? 프린트물을 지금 교재는 6월 달쯤 나올 거고요. 그리고 법은 다 바뀌어가지고 지금 이제 기존 형태는 쓰기가 좀 힘들게 됐어요. 그래서 좀 바꿔야 될 상황이어서 이참에 그냥 좀 바뀐다 생각하고, 기존에 산 사람은 좀 안타깝긴 한데 법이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어쩔 수는 좀 없는 거고, 공부를 할 때 뭐부터 제일 먼저 생각을 하죠? 공부할 때. 이건 뭐 지난 특강 아닌 특강에서도 얘기했지만 공부할 때 뭘 제일 먼저 생각하나요? 이렇게 앞으로 어쩌지 이런 것, 계획을 먼저 세우죠. 이렇게 계획을 먼저 세워. 어떻게 공부하고 어떻게 공부하고. 근데 계획을 좀 줄이거나 없앨 수 있는 방법이 학원을 가는 거거든요. 학원에서 시키는 대로 따라가면 되는데 자기만의 계획도 분명히 존재해야 돼요. 근데 자기만의 계획을 어떻게 짜는 게 제일 좋을까 하면, 나는 감히 얘기하는데 이게 길수록 실천이 안 돼. 이해하세요? 이게 길면 길수록 뭐하고는 반대의 개념이냐면 실천하고는 상관이 없게 돼요. 그럼 계획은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좋겠습니까? 아무리 길어도 일주일을 안 넘었으면 좋겠어. 일주일. 그래서 오늘 어떻게 할 거냐만 생각해 주세요.
오늘 내가 계획했던 거 잘 됐는지 저녁에 반성하고 노력하면 돼. 그게 매일이 쌓이면 일주일이 되고 이제 그게 좀 쌓이고 나면 그때부터는 계획을 조금씩 늘려서 실천 여부를 판단하는 거지. 4개월 뒤 내 이 상태, 2개월 뒤 이 상태, 한 달 뒤 이 상태는 몰라. 내일 전쟁 나면 어떻게 할 거야. 다 죽는데 뭔 공부를 해. 그죠? 즐겨. 뭐 이렇잖아. 못 가봤던데 가. 뭐 이렇잖아. 그러니까 고민을 하지 마. 그냥 오늘 어디까지 하고 진도 어디까지인데 저녁에 복습을 잘했는지만 스스로한테 판단해 주세요. 이렇게 긴 계획은 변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를 꼭 지켜야지만 되지 않습니까? 그렇게 되는 사람은 없어, 세상에. 그냥 요만큼 세워가지고 처음에는 계획도 잘 안 세워지고 세운 만큼, 그러니까 오늘 계획은 세우기 편하잖아요. 하고 마치고 집에 가면 뭐하고 자기 전에 뭐 보고 한 번 더 외우고 잘까 이거지. 그까지만 해주세요. 그러니까 그런 계획이 쌓이다 보면 곧 이제 계획이 필요하다는 걸 알게 되고 자기한테 맞는 계획을 세우게 되거든. 그 계획을 나는 좀 했으면 좋겠고, 그 계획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뭡니까? 라면 노력이죠. 노력. 노력. 누가 몰라서 안 하냐 이런 건데, 사람은 뭐를 이렇게 선택의 기로로 가죠. 선택. 이렇게 보면 나는 이제 고민이 될 것 같아. 야, A로 갈 거냐 <laughs> B로 갈 거냐 이렇게. 둘 다는 안 돼. 절대로. 그래서 하나만 할 수 있게 했으면 좋겠어. 그런데 여기한테 우리가 뭐가 주어집니까 하면 똑같은 시간이라는 게 주어져. 시간. 시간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을 때 선택의 기로에 서는 거야. 시간이 많으면 이것도 다 하고 이것도 다 하면 돼. 근데 그렇지 못해, 삶이. 그러니까 하나는 포기해야 돼. 이렇게 가야지. 그죠? 어디로 간단 말이에요? 술 한잔 하러 간단 말이지. 공부는 나중에 하고 술 한잔 하러 간단 말이지. 소주를 먹을 거냐 맥주를 먹을 거냐 뭐 차이일 뿐이지. 선택을 잘해야 돼. 선택. 이걸 되게 유식하게 기회비용이라고 불러. 기회비용. 둘은 절대 안 돼. 한 개만 할 수 있어. 그러면 뭘 할 거냐? 시간이 정해져 있어. 그럼 너 골라. 이런 개념이에요. 그래서 노력해서 뭘 선택할 건지 어느 시간 이내에 이걸 꼭 생각해 주세요. 그 부분들. 그 다음에 이 모든 것들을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힘은 뭘까 이러면 이거죠. 가장 중요한 거. 지난 시간에 했던 의지입니다. 의지. 우리가 간혹 그 신문지상에서 이렇게 나오는 글 보면 정말 찌질이 가난해. 아무것도 없어. 그런데 뭐 명문대 합격하고 어디 가고 뭐 판검사 되고 막 이런 거 있잖아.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보면 정말 독한 놈을 이렇게 불러. 불굴의 의지라지.
그러지, 그죠? 그러니까 다른 것들 다 제낄 수 있는 거야. 딱 하나만 생각나는. 그러려고 하면 정신적 충격이 먼저 오는 게 제일 좋아. 예를 들어서 집이 망해야 돼. 그죠? 농담이 아니고 쫄딱 망했어. 학원비만 주는 거라. 그러면 열심히 할 것 같아, 안 할 것 같아? 내년에 전국 수석한다. 전국 수석. 근데 그런 환경으로 공부를 하라는 게 아니고 의지. 우리가 이제 경험을 해보면, 나도 이제 다른 걸 막 가르쳐보면 항상 이게 똑같은 논리가 돼요. 배부르면 뭐 합니까? 배부르면 누워. 누우면 뭐 해? 자. 자면 이제 낭비라는 걸 해. 그럼 시간이라는 게 그냥 흘러가 이렇게. 그래서 배가 고프다는 생각을 계속 해야 돼. 이 부분을 좀 잘 아셨으면 좋겠어요. 뭡니까? 나는 항상 공부에 좀 고파. 한 번도 공부에 고파 본 적이 없지만 좀 고파. 합격해야 돼. 이런 생각들, 그런 의지가 여러분을 좀 받쳐줘야 돼요. 이게 우리가 공부는 지금 계획을 세워서 5, 6월이고 7, 8월이고 9, 10월, 8, 9월, 9, 10월이고 이렇게 쭉 나오잖아. 지쳐. 곧 와요, 여러분. 이제 조금만 지나면 아, 이렇게 의지가 이렇게 돼. 그때 다시 한번 이렇게 스스로를 해야 돼. 이렇게. 이런 부분은 강한 뭐 에너지를 받는 효과도 있지만 자기가 제일 잘 알아. 어떻게 해야지. 그래서 보통 보면 좀 말도 안 되는 스타일로 공부하시는 분도 있어요. 뭡니까 하면 한 4, 5일을 바짝 그냥 공부하고 하루를 미친 듯이 놀아. 그리고 다시 또 원상태로 가는 거야. 아니, 이거 놀면 다 어그러지지 않습니까? 그렇지 않아. 자기 스타일을 찾은 거지. 나는 그렇게 스트레스를 풀지 않으면 공부를 이어갈 수가 없어. 자기가 그걸 제일 잘 알아야 돼. 내 같은 경우는 단점이 뭐냐면 약간 의지박약에 좀 가까웠습니다. 옛날에. 그래서 이게 열심히 하려고 하다가 약간 뭐 유흥이나 이런 쪽에 잠시 담갔다 오면 머리가 백지 상태로 되는 거지. 그래서 나는 철저히 끊었어. 첫 번째 이제 뭐 내가 공부했었을 때 제일 첫 번째 끊은 게 뭘 끊었을 것 같아? 관계 중에서 어떤 관계를 제일 먼저 끊었을 것 같아? 어떤 관계? 응? 친구. 그 소중한 걸 왜 끊어? 제일 먼저 끊은 건 뭘까? 친구 끊지 마. 친구 끊으면 나중에 진짜 외톨이 된다. 뭘 끊어야 돼? 가족을 끊어야지. 가족. 나는 기술사 시험이 제일 어려운 친구라고 생각하니까 기술사 시험 칠 때 와이프가 있고, 그죠? 와이프가 있고 애가 있었어, 이렇게. 예. 애가 이제 4살이었지. 4살. 이 4살 애를 안아줘야 될 시기거든. 근데 공부해야 되잖아. 그럼 어떻게 해? 이 둘이 이렇게 해서 처가로 가는 거야, 처가로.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. 나는 집에서 공부하는 거지. 이렇게.
내가 이거 끊는데 딴 거 못 끊을 거라 생각하는 거야. 그죠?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부터 먼저 끊어. 친구가 중요하면 친구부터 끊어. 이런 거지. 그래 해야 내 주변에 정리라는 게 돼. 여유와 시간이라는 게 남지. 두 번째, 친구를 끊어. 친구하고 동료를 끊으니까 심지어 뭐냐, 이렇게 마치면 소주도 한잔 하고 해야지만 좀 친해지잖아. 근데 죄송합니다. 먼저 가야 되겠습니다. 이러니까 한 1년 지나니까 부르지도 않고 부르기도 서먹해져. 나중에 내가 합격하고 나니까 부를 사람이 없어. 그럼 뭐 어떻게 할 거야? 내가 어떻게 뭐 한 거밖에 안 되지. 내가 스스로 한 행동에 대한 결과지. 근데 그게 후회는 아니지. 그죠? 합격했잖아. 이런 거야. 근데 야, 친구 1년 동안 안 만나면 그 친구가 내한테 연락했어? 잘 안 해. 그렇게 되는 거야, 진짜. 그 다음에 정말 챙겨야 될 것들, 친지 이런 거 있지, 3번에. 친지, 경조사 뭐 이런 것들, 큰일 이런 것들은 돈으로 좀 해결하고 빌려갖고 좀 보내고. 내 주변을 끊으니까 이 공간이라는 게 보여. 시간도 남고. 이때 내가 뭘 할 수 있어. 여러분이 뭐 하고 있는 중에 관계들이 형성돼 있잖아. 그러면 섣불리 뭔가 하기가 힘들어. 내가 미리 얘기하지만 가족은 지금 큰 의미가 없잖아요. 없으니까 친구하고 가장 좋아했던 이런 형태는 좀 끊었으면 좋겠어. 끊으라고 하면 좀 웃기네요. 네, 좀 그렇게 하면 낫지 않을까. 그 다음에 의지로도 결정이 안 되는 게 있어. 4번이지. 재능입니다. 재능. 어떤 사람은 한 번만 읽으면 웬만해서는 기억을 또 해. 간혹 또라이 같은 놈 있어. 진짜. 근데 거의 대부분의 사람이 지난 시간 한번 보여준 대로 에빙하우스에 대한 패턴 같은 걸 그려요. 이건 입시학원에 똑같이 얘기해 주는 이유가 사람은 다 똑같아요. 이렇게 얘기해. 이렇게. 그죠? 원래 한 번 듣고 말면 우리가 제일 실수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런 거랬죠. 진정해, 진정해. 흥분하지 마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그죠? 너무 휘었네. 이렇게. 아무리 좋은 내용도 10분 정도 지나면 30% 날아가요. 이렇게. 휘발성처럼 날아가는 거지. 그리고 오늘 저녁에 이 내용을 가지고 복습하려고 하면 30% 남아있어요. 30. 70%가 날아가는 거지. 이렇게. 간혹 자신한테 물어봐. 까먹고 난 다음에 공부를 시작하는 건 아닌지.
무슨 내용인지 알겠죠? 다 까먹고 공부를 다시 시작하는 거야. 까먹고 시작하고 까먹고 시작하고. 그러면 나름의 복습이라는 걸 하긴 하는데 남는 게 없는 거지. 그러면 안 돼. 다시 얘기하고 싶은 건 덜 까먹었을 때 좀 더 봐라는 거거든. 이게 복습의 핵인데 기본 1시간, 그죠? 9시간 집에 가면 하고 하루 정도 지났을 때, 그리고 일주일 길게도 하지 말고 5분 정도. 5분의 복습이 머리에 계속 70% 텐션을 유지하게 해줘요. 이래 해야 다음 주에 나를 봐도 내용에 대해서 그렇게 약간 낯설지가 않다고. 그러면 우리 수업은 내가 그렇게 한댔다, 그죠? 50분 수업할 때 10분 정리해서 이거 중요해. 그리고 수업 마칠 때 우리가 8시간 긴 시간이니까 이때 오늘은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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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요하고 이거 이거 중요하고 이거 이거 중요했었어. 그럼 들어. 아, 그게 중요하댔구나. 그럼 집에 가서 아, 이거 중요해, 이게 중요해, 이게 중요해를 봐야 돼. 그리고 내가 많이 까먹었다 싶으면 그 사이사이에 사람이 아직까지 모르거든. 내 기억 패턴을. 그 좀 더 봐. 그러지만 일주일 지났을 때 봐도 안 익숙하고 낯설지 않고 볼 수 있는 거. 되겠습니까? 이건 꼭 좀 부탁해. 이게 법규라고 하는 과목 자체가 좀 낯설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고 용어도 많이 어렵거든. 그런데 반복이 만약에 없으면 진짜 많이 까먹게 돼. 좀 더 멀어지는 거지. 그래서 공부를 진짜 잘하는 사람 아니면 법규 점수가 60점대 뭐 그래. 좋은 점수가 잘 없어. 근데 이게 허들처럼 요 패턴 한번 넘어야 되는 게 있어. 그래야지만 70점에 안착되고 한 번 더 넘어야 돼. 그럼 8, 90에 안착이 돼. 그래서 이게 넘는 벽이 좀 힘들어. 그러니까 그 패턴이 누적이 돼야 뛰어넘을 수가 있어. 그렇게 말하고 가르치려고 하죠. 그 다음에 공부는 어떤 순서로 하는 게 제일 좋겠어요? 이렇게 얘기를 하면 각자의 패턴은 다 다르겠죠. 순서가 이제 이렇게 하는 거지. 야, 너 좀 공부 좀 했어. 이렇게 공부가 되었단 말은 첫 번째 이제 읽어져 이런 거지. 정말 신기한 게 우리가 영어책을 보면 잘 못 읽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그 이유는 단어를 몰라. 우리가 지금 법을 읽는데 뭔 내용인지 하나도 몰라. 이유는 그 단어의 뜻을 몰라. 마찬가지입니다. 이제 읽기가 될 때 그 다음에는 이해가 돼. 이 패턴하고 더불어서 암기가 해야 되죠. 암기가 다 됐을 거라고 생각하면 안 되지. 그래서 요 다음이 좀 중요한 게 스터디를 꼭 해. 그러니까 서로가 말하고 듣고 가르쳐주는 시간이 필요해. 이렇게. 뭐 말하기 좀.
이 내용에 내가 말하기 정도까지 되면 그 공부는 완성된 거야. 그런데 외운 거는 꼭 뒤통수를 쳐. 꼭 하나를 부족하게 만들 때가 있어. 그런데 그걸 말하게 되면 내 머리에서 그걸 정리해줘. 이렇게. 야, 이 순서였어. 이거 놓치지 마. 자기가 알게 돼. 그래서 이 관계는 스터디하면 돼. 스터디. 이렇게. 이걸 좀 추천해. 나중에는. 그죠? 막 듣고 막 알아들었다 하더라도 이까지지. 요 사이. 결국은 이제 시험하고는 연결이 안 되는 그런 부분이 좀 필요해. 그래서 공부는 요 순으로 해서 어느 정도가 되느냐를 좀 보면 될 것 같아.
에듀윌.